안녕하십니까, 사경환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사회조사분석사 이 급 이천십구 년도 삼 회 기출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가정제품 서비스 센터의 어느 특정한 날 하루 동안 신청받은 애프터 서비스 건수이다. 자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왜도는 영이다. 범위는 십이다. 편차의 총합은 영이다. 평균과 중앙값은 십으로 동일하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를 풀기 위해서라면 우선 자료를 정렬을 해 주셔야 됩니다. 정렬을 정렬하게 되면 우선적으로 범위는 가장 큰 값에서 가장 작은 값을 빼면 되므로 해당하는 부분은 가장 큰 거에 가장 작은 거 빼기 때문에 십이가 됩니다. 편차의 총합은 당연히 영입니다. 편차 정을 조금 이따가 엑셀로 풀어드리는 방법 보여드릴 거고요. 평균과 중앙값들도 고학용 계산기를 통해서 한번 풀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도를 볼 때는 왜도는 좌우대칭이어야 됩니다. 왜도는 좌우대칭이어야 되는데요. 정렬을 한번 해보시도록 할게요. 자, 정렬을 해버리게 되면 요, 여기를 기준으로 어떻게 되나요? 이 거리, 여기와 거리와 요쪽의 거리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 여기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가운데 값을 보고 이, 그 다음에 삼, 육. 근데 여기 간격이 여기 이하고 같질 않죠? 같지 않기 때문에 왜도는 영이 되질 않습니다. 다음은 공학용 계산기를 통해서 실제로 관련한, 어, 편차, 아, 평균과 중앙값을 한번 보는데 편차 종합합을 한번 보겠습니다. 편차는, 편차라는 것은 평균을 구하고 평균의, 아, 이거부터 엑셀로 한번 구해보도록 하죠. 이거는 간단하게 엑셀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료를 내림차순이나 오름차순 한번 정렬해 보겠습니다. 자료를 보시게 되면 사, 육 정렬하는 게 좀 어려, 어려우실 거예요. 구, 십, 십이, 그 다음에 십삼, 십육 이렇게 아마 자료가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 우선은 평균을 보시게 되면, 아, 우선은 해당하는 편차를 구하려면 평균을 구해야 됩니다. 평균은 average를 통해서 구할 거고요. 좀 더 공학용 계산기로도 풀어다 드리도록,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균을 구하면 이렇게 됩니다. 평균을 구하시고 편차라는 것은 관측값에서 평균을 빼는 거죠. 관측값에서 평균을 빼니까 다음 같은 결과치가 나오고요. 편차의 합을 구해 보겠습니다. 편차의 합은 무조건 영, 아, 여기 고정을 해야 되는데 고정을 안 했네요. 네, 요 값을 고정을 해야 됩니다. 편차의 합은, 편차의 합은 무조건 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 평균을 기준으로 빼고 더하고 합을 하기 때문에 편차 합은 별도 없이 영이, 영으로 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제가 사, 육이 돼야 되겠네요. 죄송합니다. 육이 됐어야 되는데 잘못 입력했네요. 평균은 십이 되네요. 예, 그래서 해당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육과 하기 때문에 무조건 편차합은 무조건 영입니다. 예, 편차합은 무조건 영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평균을 기준으로 한번 보죠. 평균 기준으로 어떻게 되나요? 여기는 삼, 일 단이지만 여기는 삼, 이 단이죠. 그러니까 같은 간격이 아니기 때문에 좌우 대칭이 안 되므로 왜도는 영이 되지 않습니다. 자, 중앙값은 우선적으로 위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니까 원래 홀수죠. 그러면 일곱 개 플러스 일을 해서 거기서 나누기 이, 네 번째 위치한 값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위치에서 중앙값은 십이 됩니다. 평균도 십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제가 사, 사분의 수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사분의 구하는 방법은 우선 정렬을 하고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에 반, 반이기 때문에 여기에 중앙값인 칠 점 오가 될 것이고요. 여기서부터 여기 중앙값인 십이 점 오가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아이큐알이라고 합니다. 아이큐알은 우선은 삼, 사분에서 일, 사분을 빼는 것은 아이큐알. 그래서 사분위간 범위가 돼서 십이 점 오에서 칠 점 오를 빼는 거고요. 어, 그쵸? 그래서 오가 될 것이고, 그 다음 사분위간 편차는 오에서 나누기 이를 해야 하기 때문에 사분위간 편차는 이 점 오가 될 겁니다. 근데 실제로 왜도나 첨도 같은 거는 실제로 고학년 계산기로 구하기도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요 정도의 분포로만 보셔도 충분하게 푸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렇으면 고학년 계산기를 통해서 평균과 중앙값 한번 구해보도록, 아, 평균은 구할 수 있을 것 같네요. 평균하고 표준 편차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학년 계산기를 통해서 평균과 표준 편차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학년 계산기는 아, 에프엑스 카시오 에프엑스 오백칠십이 에스 플러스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온키 누르고요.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는 모드 누르시고, 그 다음에 statistic 삼 번을 누르겠습니다. 그래서 자료가 하나에 X만 있으면 되니까 일 번을 선택하고 자료를 실제로 입력하겠습니다. 구, 십, 사, 십육, 육, 십삼, 그 다음에 십이가 되겠습니다. 자, 총 일곱 개, 일곱 개네요. 일곱 개 맞고요. 바로 진행해 보죠. 자, 에이씨키 Shift Statistic. 우선은 다 sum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sum을 해버리게 되면 우선 더하기를 하게 되면 몇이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다 더하면 칠십이 되네요. 다 더하면 칠십. 그 다음에 에이씨키 Shift Statistic. 그래서 제곱 sum을 하겠습니다. 제곱을 하고 sum을 하게 되면 일 번이 되겠네요. 일 번. 제곱의 summation입니다. 제곱의 summation은 어, 칠, 팔백이라는 값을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럼 평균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죠. 엘씨에서 Shift Statistic, 우선은 해당하는 사 번 브이에이알. 그래서 우선 총계는 일곱 개가 될 것 같고요. 우선 평균을 구해보겠습니다. 평균은 이 번. 이 번을 구해서 십 번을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십이라는 값을 구할 수 있고요. 표준 편차를 구해보겠습니다. 표준 편차 같은 거는 사를 통해서 이게 표준 편차입니다. 이거는 n으로 나누는 거고 얘는 엔 마이너스 일로 나누기 때문에 표본 조사를 했기 때문에 엔 마이너스 일 S, 어, 표준 편차를 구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사백십이, 아, 사 점 일이삼 이 정도가 나올 거고요. 얘 제곱을 씌워 보겠습니다. 얘가 적으면 분산이 됩니다. 바로 여기서 제곱을 씌워서 넣으면 해당하는 분산을 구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십구 년도 삼 회 육십오 번 기출문제를 풀어드렸습니다. 자세한 내용들은, 어, 도서를 보시면서 참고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